이 이야기는 실제 사건을 라디오 사연 형식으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시간을 한 조각 채워줄 이야기는 73의 인생을 걸어오신 한 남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곁에도 말 못할 사연 하나쯤은 조용히 웅크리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3이 된 남자입니다. 제 이야기를 어디에도 꺼내본 적이 없지만 이제는 마음 어딘가 정리를 해보고 싶어 이 글을 써봅니다. 저는 이남 사녀 중 넷째입니다. 제 어머니는 첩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장손이셨고 정실 부인이신 큰어머니가 연거푸 딸만 둘을 낳자 아들을 가지지 못할까 두려워 어머니를 두 번째 부인으로 맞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정작 큰어머니도 비슷한 시기에 임신을 하셨고 제 어머니보다 한 달 먼저 아들을 낳으셨지요. 그게 지금의 제 형입니다. 어머니는 그때까지만 해도 자신이 첩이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다른 도시에서 이곳으로 와 아무도 모르는 척 어머니에게 자신은 혼자라며 외롭다며 보따리 장사라고 소개했다고 합니다. 처가에는 소 한 마리를 주며 멋진 사위 노릇을 했고 외갓집에서는 좋은 사위가 왔다며 기뻐했답니다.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에게 연민을 품고 사랑을 품고 결혼을 하셨다고 하네요. 어머니는 아버지가 진짜 보따리 장수인 줄 알고 한 달에 한 번씩 집에 들어오는 걸 의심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제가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라는 이유만으로 저를 정말 하늘에서 내려온 복덩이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본가에 소문이 났고 큰어머니는 분노했답니다. 결국 아버지는 어머니와 갓난아이인 저를 본가로 데려가 소개를 시켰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그저 가족들을 소개시켜 주겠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본가 마당에 들어서자 큰어머니가 차갑게 기다리고 계시더랍니다. 인사해라. 아버지의 그 말 한마디에 어머니는 모든 것을 알아챘답니다. 차가운 눈빛의 큰어머니 앞에서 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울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안고 정신없이 집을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동안 따로 살았지만 결국 저는 다시 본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생각보다 꽤 부유한 분이셨고 어머니는 저를 뺏기듯 넘겨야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큰어머니 밑에서 자라 큰어머니를 어머니라고 믿으며 살았고 형보다는 한 살 어리다고 알고 지냈습니다. 모든 형제들은 제가 배다른 형제라는 걸 눈치채지 못한 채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지요. 하지만 중학교 입학 무렵 어느 날 집 근처에서 자꾸 서성이는 한 여인을 보았습니다.
그녀와 눈이 마주쳤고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도망치듯 사라졌습니다. 왠지 낯익은 얼굴, 닮은 얼굴. 저는 따라 나섰고 그 여인은 결국 멈춰서 제 이름을 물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오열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네 친엄마야. 그날 집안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큰어머니는 분노했고 아버지는 격분했지요. 어머니는 또다시 멀리 쫓겨났습니다. 하지만 저를 불쌍히 여긴 고모 덕분에 어머니와 편지를 주고받을 수 있었고 가끔 만나러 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배다른 형제라는 사실이 알려진 채 남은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괜히 집안에서 눈치를 보게 되었고 식사 시간이 무겁게 느껴졌으며 형제들과도 큰어머니와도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큰어머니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저를 끝까지 잘 키워주셨습니다. 그런 큰어머니가 고마웠지만 그래서 더더욱 친어머니가 불쌍했지요. 멀리 떨어진 도시에서 혼자 사시는 어머니와 몰래 명절에만 만나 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명절날만 손꼽아 기다리셨다고 하셨습니다. 저 때문에 끝내 다른 남자도 만나지 않으셨다고요. 결혼할 때도 친어머니는 예식장에 오시지 못했습니다. 멀리서 그저 저를 바라만 보셨다고 합니다. 그 사실을 나중에 알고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이들이 생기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큰어머니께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저는 내심 기대했습니다. 이제 내 어머니가 이 집의 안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첩은 끝내 안주인이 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을 홀로 그렇게 사시다 눈을 감으셨습니다. 이제 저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얼굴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자식들이 잘 자라주었고 가정도 평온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생각합니다. 나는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살아온 걸까? 거짓에서 시작된 한 생에 사랑이었고 아픔이었고 운명이었던 이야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이 모든 세월을 그저 조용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제 마음 한 구석을 누군가가 조금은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사연을 보냅니다.
세상에는 아무도 몰랐던 눈물이 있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몰라주는 슬픔, 묵묵히 살아내야 했던 진실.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삶은 아픔과 연민이 얽힌 아름다움이었고 또 다른 누군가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하루 끝에도 누군가의 진심이 닿기를 바라며 오늘 이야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